여러분도 큐티하세요.
하나님의 동행을 거부할 때 일어나는 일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요셉 가문이 루스라는 벧엘을 정탐하러 정탐꾼을 보냈는데 성읍에서 나온 한 사람의 도움으로 그 성읍을 치게 되고 그 사람이 헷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곳의 이름도 루스라 합니다. 그리고 므낫세가 쫓아내지 못한 벧스안 다아낙, 이블르암, 므깃도 지역을 말하면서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음을 말합니다. 또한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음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에브라임은 게셀 족속을, 스불론은 기드론 주민과 나할롤 주민을, 아셀은 악과 시돈, 알랍, 악십, 헬바, 아빅, 르홉 주민을, 납달리는 벧세메스, 벧아낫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놓고 골짜기에서 내려오지 못하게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결심하고 헤레스 산과 아얄론과 사알빔에 거주하였더니 요셉의 가문의 힘이 강성하매 아모리 족속이 마침내 노역을 하였고 아모리 족속의 경계가 아그랍빔 비탈의 바위부터 위쪽이었음을 말합니다. 남부지파의 보고에 이어 북부지파의 정복 보고가 나옵니다. 요셉 지파의 보고는 불완전한 승리로 짧게 끝나고 북부지파의 실패가 보고됩니다. 정복의 실패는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을 함축하며 이스라엘의 배역을 앞당겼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함께 하실 때 승리를 허락하신 하나님, 불순종할 때 패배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요셉 가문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고 벧엘 주민의 정보로 성읍을 정복했지만 요셉의 가문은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지 않고 가나안의 주민을 살려줌으로 정복 지역과 동일한 루스라는 성읍이 다시 세워짐을 보게 됩니다. 이 사건은 믿음으로 살려준 아합의 사건과 차이가 있으며 불순종으로 인해 다시 점령해야 할 성읍을 남겨놓게 됩니다. 이 사건은 불순종의 영향을 경고하며 하나님께 대한 순종을 교훈한 것입니다. 요셉 가문과 북쪽을 기업으로 얻은 스불론과 아셀과 납달리의 정복 실패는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순종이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고 가나안 족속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된 것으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은 남겨진 가나안 족속 사이에서 신앙적으로 타락하고 세속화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셨다기보다는 이스라엘이 여러 이유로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거절하였던 것이고 정복의 사명보다 자신들의 실용적 목적을 더 우선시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니 말씀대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기 전 내 삶의 불순종을 먼저 생각하며 내 삶을 다시 한번 말씀으로 조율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최후 승리까지 말씀으로 승리하는 삶 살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